자, 십오 강 육 번. 이제 수특은 마지막 강이다. 이건 수능특강 마지막. 요게 뭔 얘기냐면 전체 얘기가 고개 들어봐. 그 해안지대에 침식이 많이 이루어져서 땅이 좀 없어지고 해서 어? 이게 이게 막 사람들이 막 아우성을 친 거야. 그래서 이제 정부 조사단에서 내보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뭔 결과냐면 없어진 부분도 있어. 근데 그거는 뭐 사천육백구십이 에이커 그만큼이고 또 얻어진 지역도 있대. 바다 이기 작용에 의해서. 근데 얻어진 지역은 삼만 오천사백사십사 에이커. 그러니까 훨씬 많은 거야. 그러니까 뭐 별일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문제가 뭐냐면 없어진 그 지역은 자, 절벽 지역이야. 절벽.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곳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절벽이면 절벽은 어때?
멋져요.
절벽은 그렇지, 경치도 좋고 거기 위에다 집 짓고 살고 하면 전망도 좋고 그래 안 그래? 펜션도 지을 이렇게 되게 좋은 거야. 그 땅이 없어지고 조금 그 다음에 넓어진 땅은, 더 얻게 된 땅은 무슨 땅이냐면 모래사장 같은 게 좀 많아진 거야. 예를 들어서 어? 그 뭐 쓸 데가 있어 없어? 모래 위에 집 짓고 살 수도 없고 아무 의미가 없는 땅이 늘어난 거야. 알아들었니 무슨 말인지? 어, 그런 얘기다 전체 얘기는. 자, 그러면 자, 위에 내용 가볼게. 자, 파도로 인해 침식작용이 일어나 어, 잃어버린 땅보다 얻은 땅이 많기는 많았다고. 알았니?
네.
침식이 일어나면서 또 그게 실려가서 또 이게 뭐 채워서 이제 땅이 늘어나기도 했대. 근데 잃어버린 땅이 얻은 땅보다 더 멋진 절벽 지역이었다. 잃어버린 게 조금이지만 그게 더 좋은 땅이었다는 얘기. 알았어? 그러니까 그 정부의 조사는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그지? 내용이 혹시 나오면. 자, 제목. 자, waves 파도가 makes good cliff land를 disappear하게 만든다. 되냐? Cliff land. Cliff가 절벽이지? 그 절벽 땅, 이게 좋은 땅이야. 이걸 disappear, 사라지게 만든다. 일반적인 상황이면 절벽은 별로 좋은 땅이 아닐 것 같은데, 해안 지역에서는 절벽지, 절벽이 있는 땅이 좋은 땅이래. 자, 일 번 봐볼게. In England, 영국에서 천구백 년대 초에 property owner들이, property 재산, 기억나? Poverty 가난, property 재산, owner 주인, 그러니까 땅 주인들이, 근데 어, 여기에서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몇 개 나온다. 그 주인의 땅, 소유격, whose, 그 주인의 땅이 was being eroded, 어떻게 되고 있었어? 침식되고 있었어. be being 진행형이고 be eroded 수동태, 진행 수동. 알았어? 땅이 침식시키는 게 아니라 침식되는 거. Was being eroded.
침식되고 있는 그 주인들이, 근데 뭐에 의해서 침식되냐면 by wave action, 파도의 어떤 작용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우성치다, 이 부분이 동사야. 위에 people owners가 주어고. 이해됐지? 자, 그 주인들이 아우성쳤어. For the government, 정부에게 to take preventive action을 취해달라고. Prevent, 아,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는 건데 preventive, 예방 조치를 좀 취해달라고 막 요구를 한 거야. 아우성을 친 거야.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그들의 섬은 was disappearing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사라져가고 있어. Beneath the sea, 바다 아래로 다 깎여가지고 침식돼가지고. 자, was disappeared 수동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수동은 타동사만 가능. 이건 자동사잖아. appear, disappear. 을르를 붙일 수가 없잖아. 사라지다니까. 뭐뭇을 사라지다 안 되니까 수동태 불가능하다, 얘들아. 자, 땅이 사라지고 있었다. 삼 번. 그들이 주장했다. So loudly that, so that 구조네. 너무 큰 소리로 주장을 해서 that 이하 Royal Commission, royal 왕실의 위원회가, 왕실 위원회, 이제 정부에서 was appointed, 위원회가 임명되었다. 수동태. To study the matter, 그 문제를 조사하기 위해서. 됐어? 사 번. 자, after making a careful survey, 주의 깊은 조사를 만든 후에 커미션, 그 위원회는 reported that, that 이하라고 보고를 한 거야. 자, 무슨 보고인가 보자. Over a period of thirty-five years, 삼십오 년의 기간에 걸쳐서 지금 삽입돼 있고 전치사구. 자, 영국과 웨일즈는 lost, 잃어버렸어. 사천육백구십이 에이커, 면적의 단위다. 요만큼을 잃어버렸고, 자, 삼만 오천사백사십사 에이커를 얻었어. 얻은 게 훨 많네. 그래 안 그래? 야, 요렇다고 보고를 한 거야. 콤마 다음에 giving 뒤에 명사 있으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ing 썼네. 어, net gain 순증가 거의 nine hundred acres a year. 매년 구백 에이커에 거의 nearly 거의 구백 에이커가 순증가 한 상황을 주면서, 알았어? 순증가를 주면서. 이 net이란 gain은 얻은 거니까 증가는 이해되지? Net은 뭐냐면 그물도 되는데 순수한 순 이런 뜻이야. 너네 치약에 보면 다 있어. 치약에 보면 뭐라고 써있는 줄 아니? Net weight, net 더블유티 백 그램 이런 식으로 써있어. 무슨 얘기일까? 그 튜브 무게 빼고 뚜껑이나 그런 거 빼고 순수한 무게 이런. 알았니? 사회 시간에는 또 이거 배우는데 엔아이라고 안 배웠니? 엔아이가 순소득이야. 엔아이가 뭐의 약자게? Net income. 순수한 소득. 뭔 얘기냐면 내가 월급을 삼백만 원을 받아. 근데 세금 떼고 뭐 떼고 다 떼고 나면 이백십만 원밖에 안 돼. 그럼 내 소득이 일반 소득은 삼백만 원이지. 응? Net income 순소득은 얼마야?
이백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지. 그게 net이다. 그러면 net gain이란 말, 순수하게 증가된 걸 주면서 거의 구백 에이커. 그러니까 딱 그냥 형식, 딱 형태만 그냥 보고 보면 늘어난 게 많으니까 좋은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제 삽입 문제 나왔다. 이거 봐라. 이것도 this finding 하니까 삽입 문제. 원래 삽입 문제였거든. 이 this 들어간 데서 이렇게 삽입 문제 되는 거야. 이 발견, 이 발견이 바로 뭐야? 사 번의 내용이죠. 조사 내용. 이 발견이 seemed to prove that. that 이하를 입증하는 것처럼 보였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소유격이 계속 나온다. 그 사람의 땅이 disappeared한, 사라진. 그 사람들이 불평했다. 더 크게. 응? than 누구보다? those. 어떤 사람들보다? whose land. 그 사람의 땅이 was increasing 한 사람보다. 뭐한보다? 증가한 사람보다. 뭐 당연한 얘기잖아, 이거. 그지? 그러니까, 에이, 뭐, 그 잃어버린 소수가 막 징징대는 것 같다. 그냥 이렇게 판명하는 것처럼 보였다. 근데 이거 오 번은 지금 진실이야? 잘못된 조사야? 잘못된 판단이지, 오 번이. 그래, 안 그래?
네.
자, 요걸 입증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자, 마지막 오 번의 셋째 줄 was increasing 이 부분도 was increasing 이렇게 수동태 쓰면 된다, 안 된다? 갑자기 대답이 없어? 석영아, 수동태 돼, 안 돼? 그래, 저 위에 이 번에도 disappear도 사라지다, 뭐뭇을 사라지다 안 되니까 수동태 안 되듯이 appear, 나타나, 아, 증가하다도 어째 뭐뭇을 증가하다 안 되잖아. 자동사니까 수동태 안 된다고. was increased 안 된다. 그 다음 육 번 It must be admitted. that 이하 it이 가주어다. 그것이 인정되어야 한다. 그러나 that 이하가 뭐가 인정돼야 돼? The land, 땅인데 어떤 땅이야? Lost, 어떤 땅? 잃어버린, 없어진 땅은 아마도 was good cliffland, 좋은 절벽지야. On the open coast, 탁 트인 해안가인. 근데 그게 어쨌어? Disappear, 사라졌어. In a spectacular way. Spectacular는 아주 멋진 방법, 좀 이상하고 아무튼 아주 극적인 방법. 그냥 하룻밤 자고 나니까 절벽에 확 없어져 버리고 이런 식으로 좀 해석하면 돼. 요게 사라져 버린 거야. Whereas 나왔네. Whereas while 뭐야? 왜 그래? 반면에 그 땅 gained, 어떤 땅? 얻어진 땅, 위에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는 low, 낮은 지역, 저지대고 sandy, 모래투성이고 particularly valuable, not이 들었으니까 가치 있어 없어 별로? 요런 땅만 늘어난 거야. 아무 의미 없이. 그지? 절벽지 좋은 땅은 없어지고 면적은 작지만 쓸데없는 땅은 늘어나고. 자, 마지막 칠 번. Non-biologist, 아, geologist. Geologist는 누구지? 지질학자지? 근데 non이 붙었으니까 뭐야? 지질학자가 아닌 사람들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That 이하를 모르는데 that 이하 내용 좀 어렵다. The very existence of a cliff. 절벽의 바로 그 존재는, the very는 해석하면 바로 그 이렇게 된다. The very 뭐라고?
바로 그, 매우 아니다. 절벽의 바로 그 존재는, 절벽이 있다라는 것은 is warning. 뭐다? 경고야, 경고. 무슨 경고? That이야. 동격이다. 접속사 that. Erosional process가 are at work. 침식의 과정이 지금 작동하고 있다. 침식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경고야. 절벽이 있다는 건. 근데 일반 사람은 지질학자가 아니니까 이런 걸 알아, 몰라? 모른다. 자, even though 비록 그 변화가 seem to be very slow, 매우 느린 것처럼 보일지라도, 알았어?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더라도. 고개 들어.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말이 조금 어려운데 좀 쓸데없는 사족 같기도 하고. 됐어? 왜 넣어놨나 모르겠지, 그지? 전체 주제하고 상관도 없고. 아무튼 절벽지가 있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이미 침식이 일어났으니까 절벽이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계속 앞으로도 침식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경고인데 일반 사람은 그런 걸 잘 인지를 해, 못해? 잘 모르고 그냥 어, 여기 절벽 위에 뭐 집 좀 멋있겠다 하고 지었다가 이제 없어지면 이제 망하는, 죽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되겠지. 알았어? 칠 번은 왜 들어있는지도 모르겠다. 전체 주제는 다시 정리할게. 뭔 얘기야? 자, 침식이 일어나서 땅이 없어지기는 했는데 얻은 땅이 많기는 했거든. 됐어? 그런데 자, 어, 잃어버린 땅은 아주 멋진 절벽지야. 그지? 그리고 어, 얻은 땅은 아주 낮은 지역에 있는 쓸모없는 모래투성이의 땅이야. 알았어? 그런 얘기다. 정부의 조사가 잘못됐었고.